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산업뉴스 조지영.
황수인입니다. 먼저 이번 주 주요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마사회가 중국 경마 시행체와 정기적인 경마 교류를 가지며 중국 경마시장 공략에 나설 전망입니다.
구일과 십일 열린 상반기 내륙 경매에서 다양한 호재 속 기대치에는 못 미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나이퀴스트가 켄터키 더비에서 우승하며 삼십칠 년 만의 삼관마 아메리칸 페로아의 후예를 향해 바투 다가섰습니다.
서울 방송팀에서는 코리안 더비를 맞아 십삼일 금요일 언론사와 경마팬이 함께하는 미디어데이를 개최했습니다.
한국마사회가 중국 경마 시행체와 정기적인 경마 교류를 가지기로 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잠재력을 보유한 중국 경마시장 공략에 나설 전망입니다.
한국마사회가 오월 십일 중국 마업협회로부터 정기적인 경마교류 활동에 대한 합의를 이끌어냈습니다. 경주마 검역과 같은 현안 문제를 해결하고 시행체 간 유대관계를 강화해 향후 중국 경마시장 개방에 선제적으로 대비하겠다는 의도입니다. 중국의 말산업 현황을 살펴보면 경마장은 삼십 개소 이상이며 승마클럽 및 말목장도 팔백 개에 달합니다. 말 개체수 또한 육백만 두 이상이며 서러브레드는 삼천 두 정도입니다. 지난해 경마 시행 경주수는 오십오 건으로 상금 규모는 한화로 오억 원 정도입니다. 십사일부터 중국 마업협회의 사무총장을 포함한 대표단 여섯 명은 한국을 방문해 제일 회 중국 마업협회 트로피 명칭 부여 경주를 참관하고 기관 간 엠오유 체결식도 개최할 예정입니다. 엠오유의 주요 체결 내용은 교류 경주 및 인적 교류 정례화, 경주마 수출입 검역 협정 체결, 말 경마산업 발전 방안 공동 모색 등으로 마문화 고양을 위한 심의 깊은 논의도 함께 진행됩니다.
박양태 한국마사회 경마본부장은 중국 마업협회와 한국마사회 간 유대관계를 강화함으로써 향후 중국의 경마시장 개방에 선도적으로 대비할 계획이라며 이를 위해 말 교류는 물론 중국인 마주 영입과 같은 인적 교류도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앞으로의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만큼 중국과 함께 경마 발전을 이루는 한국의 모습을 기대해봅니다.
한국내륙말 생산자협회가 오월 구일과 십일 장수목장에서 상반기 내륙 국내산마 경매를 개최했습니다.
기대 반 우려 반 속에서 열린 상반기 내륙 경매는 비록 오십 두가 낙찰되는 결과를 냈지만 다양한 호재 속에서도 기대치에는 못 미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 내륙 국산마 경매는 상반기 내륙 경매로는 최초로 브리즈업을 실시하고 내륙 경마 사상 최다의 상장 두수를 기록하는 등 상당한 호재를 가지며 그동안 침체됐던 내륙 경매가 분위기 반전을 노릴 수 있을 것인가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번 경매에는 백두가 최종 상장됐고 이백오십여 명의 관계자가 경매장을 찾아 여느 때보다 성황을 이뤘습니다. 이번 경매에서 최고가를 기록한 상장마는 스웨일즈파크 자마로 구천만 원에 낙찰됐습니다. 이번 경매 결과를 보면 한국마사의 상장마 열두 중 아홉 두가 낙찰되며 여전히 한국마사의 상장마에 대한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 생산농가의 상장마는 팔십칠 두 중 사십 두만이 낙찰됐습니다. 지난해와 비교해 낙찰 두수는 십육 두가 늘어났지만 오히려 낙찰률은 구 점 육 퍼센트, 낙찰 평균가도 육백오십팔만 원이 감소했습니다.
이번 내륙 상반기 경매는 구매 수요 증가와 상장 두수 증가, 첫 브리즈업 실시, 국산마 장려금 기대 적기라는 다양한 호재 속에서 흥행 가능성이 점쳐졌었는데요.
결국은 가능성을 남겨둔 미완의 흥행이라는 평가로 마무리됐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칠 일 미국 처칠다운스 경마장 제십이 경주에는 북미 삼관대회의 첫 관문인 켄터키 더비가 열렸습니다.
올해로 백사십이 회를 맞이한 켄터키 더비에서는 나이퀴스트가 우승했습니다.
출발과 동시에 나이퀴스트, 건러너, 덴징 캔디 삼 두가 좋은 순발력으로 경주 전반을 이끕니다. 결승주로에 들어서며 출전마 모두가 마지막 승부수를 띄웠고 결국 근성의 나이퀴스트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경주 기록은 이 분 일 초 삼일입니다. 나이퀴스트는 이번 우승으로 팔 연승과 함께 켄터키 더비 인기 일 위마 사 년 연속 우승이라는 기록을 일궈냈습니다. 사 년 연속 인기 일 위마가 우승을 차지한 덕분에 내년도 더비 prep을 향한 북미 경마 팬들의 관심은 한층 뜨거워질 전망입니다. 이번 나이퀴스트의 우승으로 부마 엉클모의 인기 역시 급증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올해로 자마 데뷔 이 년차를 맞이한 엉클모는 짧은 종부 활동에도 불구하고 자마들이 전반적으로 고른 선전을 펼쳤습니다. 전문가들은 내년도 엉클모의 교배료를 십만 불 이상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삼관대의 두 번째 관문인 프리크니스 스테이크스는 현지 시각으로 이십일일 핌리코 경마장 십삼 경주로 열립니다.
매년 켄터키 더비 우승마들은 이 주라는 짧은 주기를 이겨내지 못하고 삼관마 달성에 좌절해야 했습니다. 나이키스트가 두 번째 고비를 넘길 수 있을지, 새로운 다크호스가 등장할지 다가오는 프리크니스 스테이크스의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번 주 단신입니다. 십삼 일 렛츠런파크 서울 놀라운지에 마련된 오픈 스튜디오에서는 코리안 더비에 출전하는 아홉 명의 관계자들이 스포츠 언론지, 경마 미디어 매체 기자단, 경마 팬들 앞에서 이번 더비에 임하는 각오와 작전에 대해 솔직담백한 답변으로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한국마사회가 렛츠런 승마힐링센터를 십 일 개소하고 올해 재활힐링 승마 사업을 본격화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앞으로 렛츠런 승마힐링센터는 재활힐링 승마를 정규 사업화하고 국제기준에 맞춰 표준 운영 모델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결혼과 가정의 달 오월을 맞아 경기도 포천의 한 승마장에서 말과 함께하는 이색 결혼식이 열립니다. 이 커플은 승마를 통해 만났고 이로 부부의 연까지 맺게 되어 승마 컨셉의 결혼식을 열게 되었다고 그 배경을 밝혔습니다.
이번 주 말산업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저희는 최선을 다해 준비하겠습니다.